조직스토킹 가해자들, 그들의 차가운 목적은 무엇인가? 피해자의 가족은 무너지는 삶을 지켜보며 조직 스토킹의 정체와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이 용어는 복잡한 사회적 현상을 설명하는데 이는 특정 개인을 괴롭히기 위한 조직적이고 지속적인 행동을 포함합니다. 가해자는 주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피해자에게 절망적이고 공포스러운 경험을 안겨줍니다. 조직스토킹 일상의 침해. 조직 스토킹의 가장 큰 특징은 피해자의 사생활과 일상적인 쇼핑대와 휴식 공간까지 침해한다는 점입니다. 가해자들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말로 괴롭히기. 공공장소에서 죽어라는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가 되어 이러한 행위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피해자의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기도 합니다. 이런 행위는 피해자가 매일매일 느끼는 스트레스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에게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집단 괴롭힘의 범위는 동네 사람들, 심지어 공원이나 공항의 많은 사람들까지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범국가적 범위로도 확장이 가능하며 해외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보다 심각한 점은 피해자들이 종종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무너뜨리거나 심지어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강력합니다. 피해자들은 다음과 같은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겪습니다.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 불안감, 우울증 등 다양한 정신건강 문제를 겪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서 불안정한 상태에 놓이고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영향. 스트레스와 불안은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키고 이는 각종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또한 자신이 정상적인 상황에서 벗어나 있다는 느낌을 계속해서 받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